안녕하세요, TOTUCK입니다. 오늘은 월포 C 레저 다이빙 리조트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제가 그리고 역사에 대해서도 얘기를 들은 게 있어가지고 소개를 한번 시켜 드려 볼게요. 네, 내부에 처음에 딱 들어오시면 지금은 철이 좀 추울 때라서 지금 내부가 이렇게 다 막혀가지고 테이블까지 다 돼 있고, 이 안에서 다이버들이 다이빙도 준비하고 끝나고 휴식도 하고 음식도 먹고 할 수 있는 장소로 딱 돼 있어가지고요. 지금 겨울에도 바람 다 피할 수 있고 여름에도 뭐 비가 오거나 이런 것도 다 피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탱크 준비 딱 돼 있고요. 그리고 우리 대표님께서 지역 경제를 또 얼마나 생각하시냐, 가족 손님들 오시면 포항에 어떤 관광지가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도 다 시켜드리려고 이 포항 관광 안내도까지 준비를 다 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뭐 어디 어디를 방문하시고 가족들 이제 돌아가실 때 방문하고 가시라고 이렇게 안내도 직접 해주신다고 하고요. 여기가 아니고 안쪽이 또 있어요. 그래갖고 이쪽 안쪽에 한 번 더 들어오면 여기에서는 더 아늑한 느낌이 딱 있는데, 요런 거 난로, 요거 지금은 안 쓰시는 것 같은데 고구마 꺼먹고, 예. 우리 다이버들이 추울 때 지금 오늘 임피디 막 그 물 맞고 그랬거든요. 추울 때 고구마 또 따뜻한 거 하나 딱 먹으면 되게 좋고, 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에요. 자, 안에 들어오시면 샤워장이 일단 넓어요. 이 샤워장이 막 굉장히 막 그 우리가 아는 막 리조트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왜 호텔 뭐 이런 급은 아니라서 사실 막 큰 자랑거리는 아닌데, 근데 여기는 아마 보시면 좀 놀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탈의실인데 탈의실이 이렇게 넓어요. 탈의실이 이렇게 넓고 준비돼 있잖아요. 네, <laughs> 준비돼 있어요. 푹신푹신해. 네, 뭘 더 바래. 되게 좋잖아요. 지금 그리고 캐빈에 락커 준비 싹 돼 있고, 자기 옷 하나씩 여기다 넣어서 보관하시면 돼요. 신발도 보관하실 수 있어요. 네. 자, 이게 남자만 그런 게 아니고 여자 탈의실도 같이 당연히 있죠. 준비가 다 되어 있고, 자, 여기는 딱 보시면 지금 가라오케 준비가 딱 돼 있어가지고 천장에 <laughs> 미러 볼이 달려 있어요. <laughs> 그래갖고 저녁에 단체 손님 오신 분들은 여기에서 회포도 풀 수 있게 그렇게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이거 딱 전원 딱 연결하면 미러 볼 반짝반짝 들어오고 모니터 딱 들어오고, 대표님께서 얼마나 또 그동안 사회에 공헌을 많이 하셨냐면 표창장하고 감사장 뭐 지금 보시죠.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은 여기 이걸 보여줘야 돼요. 의인상, 의인상. 요 의인상 같은 경우에는 차가 물에 빠졌는데 그거를 뛰어 들어가셔가지고 유리를 깨고 사람을 구해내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의인상 여기 보면은 국무총리 표창도 받으신 게 있고 막 그래요. 그리고 좋은 일도 많이 하시는 분이다라는 게 여기에서 이렇게 드러나는데, 또 이쪽으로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와보면 여기 보시면요, 아메리카노 1,000원 딱 돼 있는데 요거를 그냥 커피값을 받으시는 게 아니고 기부를 하시는 돈이세요. 그래갖고 커피를 그냥 마시시더라도 기부를 함께 하셨고, 여기 사랑의 열매 보면 기부금 영수증 이렇게 딱 돼 있고, 많은 회원분들하고 함께 같이 기부하는 걸로 나누고 계세요. 매년 사랑을 나누고 계시니까 월포시 레저 다이빙 리조트에 오시면은 커피 좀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식당이 이렇게 준비가 딱 돼 있는데 많은 분들이 와서 식사도 하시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를 굳이 소개시켜 드리는 건, 식당은 사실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어요. 근데 이쪽에 와 보시면 이 식당에 오셔서 보실 게 뭐냐, 사진을 보셔야 돼요. 사진. 여기에 있는 사진이 최초에 지금 월포시 레저 다이빙 리조트가 처음에 생길 때의 사진이고, 이렇게 지금 역사가 흘러가는 건데, 지금 여기 월포시 레저 다이빙 리조트에 보시면 연예인분들도 많이 왔었어요. 연예인도 와가지고 촬영도 같이 하고, 지금 여기 보면 연예인분들 사진도 있고 저기 몸짱분 사진도 있고, 되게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오셨었고요. 저희 사진은 언제 걸릴지 모르겠어요. 아, 그 KBS 프로그램, 예, 녹화하고 요 스태프분들하고 같이 찍은 사진하고 뭐 이런 게 이렇게 쫙 다 돼 있고, 안쪽에 또 식사 장소가 또 있어서 뭐 많은 분들하고 좀 소규모인 분들이 이렇게 식사를 하실 수 있게 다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 생각보다 밖에서 본 것보다 굉장히 넓어요. 안쪽에 들어오시면. 우리 요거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월포시 레저 스쿠버, 아, 제가 계속 말씀을 잘못 드렸는데, 월포시 레저 스쿠버 리조트에 여기 이 로고를 이제 보시면 이 심벌 마크가 이게 요 바로 앞에 있는 갈매기 다리 조형을 또 딴 거거든요. 그래서 지역을 상징하는 이런 또 로고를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여기 대표님께서 지역을 또 얼마나 생각하고 계신지 이런 거를 또 살짝 엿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밖에 오시면 건조대 싹 다 돼 있는데, 우리는 보통 인피디 왜 리조트 가면 장비 세척통이 어떻게 생겼었어? 그치, 고무다라 했는데 여기는 지금 FRP로 이렇게 칸칸이 나눠져 있어요. 물이 얘가 콸콸 나와요. 콸콸. 그래갖고 혼자 호스가 막 이렇게 돌아다녀, 이렇게. 요거 하나 차는데 제 생각에는 뭐 한 5분 정도, 5분 안쪽에 아마 다 찰 거예요. 물이 굉장히 잘 나와가지고 세척하는데도 어려움이 없다라는 거. 당연히 다 있지. 그래서 보시면 지금 장비 세척통인데 깨끗한 물들이 다 받아져 있어요. 물 쓰는데도 굉장히 편하고, 그다음에 장비 건조대들 다 돼 있어가지고 장비 세척하고 말리는 것도 굉장히 용이하게 다 돼 있고요. 지금 리조트 앞에서 그냥 길 하나 딱 건너면 바로 배를 타고 갈 수 있어요. 바로 배를 타서 장비를 무겁게 메고 많이 이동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힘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이버들의 체력 손실도 많이 보존해 줄 수가 있고, 바로 옆에 해수욕장이 있어요. 가족들 같이 와서 애들 가서 모래장난 하라고 하고, 아빠 가서 다이빙하고, 그렇게 하고 저녁에는 맛있는 고기 먹고, 그리고 우리 또 대표님께서 배 태워가지고 관광지도 한번 돌아주셔가지고 기념사진도 찍어준다고 하니까 그것까지 딱 마치고 나면 훌륭한 아빠가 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어느 정도 끝나서 해외 투어를 많이 계획하고 계실 텐데요. 한국에도 월포C레저 스쿠버 리조트처럼 예쁜 포인트들 많이 가지고 있고 좋은 서비스에 양질의 다이빙을 할 수 있는 리조트들 많이 있는 거, 한국 다이버 리조트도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도 또 즐겁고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내용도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걸어올까?
걸어와서 여기 잠깐 둘러보고 안으로 들어갈게.
주머니 손 빼고.
편한 대로 해, 편하게 오는 거지. 아, 큐.
안녕하세요, TOTUCK입니다. 오늘은 월포 씨 레저. 네, 내부에 처음에 딱 들어오시면 지금 이제 이렇게 안내도 직접 해주신다고 하고요. 여기가 안이 아니고 또 안쪽에 안에 하나. <laughs>